오늘 소개할 내용은 칠 시즌 예정된 밸런스 패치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 신규 영웅 일리아리는 출시 당시 치유의 태양석과 처치 능력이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앞으로 일리아리의 능력을 크게 약화시키지 않으면서 밸런스를 계속 보완할 예정이라고 해. 블리자드는 이번 자리야 패치처럼 영웅 변경을 통해 게임 경험을 개선하고 시즌 변경 시 게임이 신선하게 느껴지게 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 자리야의 경우 주는 방벽의 크기와 체력은 원상태로 돌아가고 줄어든 쿨 타임은 유지한다고 해. 시즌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영웅은 바스티온, 오리사, 토르비욘, 일리아리였는데 일리아리는 우클릭 치유량을 조정할 예정이라고 하고 오리사의 경우 보강 피해 감소, 토르비욘은 기본 발사 회복 시간을 조정할 예정이야. 바스티온의 경우 강습 모드 사용 시 체력이 회복되는 능력을 구월 이십이일 패치로 이미 삭제시켰고 메이의 경우 오 시즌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해. 마지막으로 솜브라와 로드호그의 rework가 예정되어 있는데 솜브라는 교전에 더욱 참여적이도록 신규 스킬을 부여할 예정이고 솜브라의 능력 전반에 능동적인 느낌을 부여할 예정이야. 로드호그는 팀을 보호하고 공간을 확보하는 능력을 확대시키면서 갈고리 원콤 능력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위력을 분산시킬 수 있게 변경하는데 솜브라와 로드호그 모두 정체성과 플레이 스타일은 그대로 유지한다고 해.